우와, 파도 봐봐.
어, 그렇지, 자기야.
세 명인 줄 알고. 아, 맛있겠다.
이제 그냥 해서 먹어도 돼.
말랑말랑해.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에 싸서 먹어라.
다 부서져 버리는데? 짠.
그 사건 알아? 노사연이 남편이 깻잎 집어줬다고, 이거 찍어줬다고 엄청나게 싸웠잖아.
어때? 김치 어때? 맛있죠?
어우, 되게 얼큰하고 맛이 틀리다잉.
맛있다.
이런 맛인 줄은 몰랐네.
자, 이거
맛있는데?
조금 더 끌 거다. 또.
어. 좀 틀리긴 틀리다. 응?
너무 뜨거워.
친구들 중에서 여기 와서 먹은 애들 있어?
모르지?
아니요, 안 올라와? SNS야.
친구가 없는데 별로.
엄마 아빠 닮았나 보다. 저희는 뭐 사?
아, 맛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골라야 되는데 엄마?
어. 무슨 맛이 있는 거야? 아, 너무 좋다.
이거 젤라또.
짜잔. 야, 커피 맛, 이건 순두부. 뭐야?
응.
뭐야, 맛있겠다. 이것도 하나 찍어.
저희 가서 아빠랑 먹어보자. 아빠 지금 엄청 기다린다.
그래?
<laughs> 어.
맛있네.
자기야, 이건 더 맛있어.
맛있어?
두부를 순두부를 탔나 보다.
맛있다.
이건 인절미.
이건 인절미 아빠 이거 먹어봐. 이게 순두부.
김여사, 두 개만 사지 뭐 세 개를
응?
그래.
내가 4개 살라 그랬는데 애들이 못 사게 해서 3개 산
샀어.
너무 많아.
거야. 어떻게든지 우리 뒷모습 이쁘잖아 지금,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예쁘다. 야, 이런 데 저기 여행 가면 더 이쁘겠다. 파릇파릇할 거 아니야 이런 데가.
와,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쁘다.
뭐하는 기야?
타자. 나 학교 다닐 때 타자 했던 거 이거잖아. 어? 이럴 때 썼다는 이거를.
정신장.
그렇지 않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플래시 했네, 안 하더라네?
불 떨어지네 자동으로.
하나, 둘, 셋.
예쁘게 예쁘게.
하나, 둘, 셋.
우와, 파도 봐봐.
아빠 거울 받아도 괜찮네.
내가 이래서 바다에 온다 그랬지.
와, 파도 뭐야 저게?
아빠 이거는 내가 짠 나 너무 예쁘다.
끝내준다. 너무
우와.
장난 아니다.
예쁘다.
우와. 와, 파도 봐봐.
멋있다. 역시.
가면 안 돼, 우리 그쪽으로?
와. 어디? 와, 저 추운 날에. 엄마, 어때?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이런 파도 처음 봐. 진짜 너무 예쁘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파도 봐, 엄청 세다.
여기까지 물이 왔단 말이야?
어.
장난 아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인사.
와!
물 들어가면 안 돼.
와, 이거 파도가 왜 이렇게 높아?
아니.
오! 와, 와, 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와! 오, 엄마, 엄마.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봐봐, 봐봐, 찍어줄게.
이거 봐.
하나.
오! 오! <laughs> 올 것 같아.
다시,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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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아, 온다, 온다, 온다.
여기까지 안 오지.
아, 온다니까?
하나, 둘, 셋.
엄마 다리가 삐딱하고.
아, 머리 들어갔다. 와!
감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와.
저기 이따가 또 올라가.
아이고야, 이렇게 보면. 와!
야.
야, 멋있다. 야. 어? 온다.
오! 아니, 여기 떨어질 뻔했어.
엄마, 이따 숙소 가서 씻으면 돼.
나 여기 떨어질 뻔했다고.
아, 어떡해.
아니, 아빠 자기 혼자 살려고 엄마도 안 구해주고.
이게 뭐 다 들어갔는데 양말이 지금.
내가 양말 하나 줄게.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나 뒤로 가다 떨어질 뻔했어.
아빠 혼자 산다고 혼자 도.
아빠 혼자 도망가는 거 봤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크다. 어, 너 크다. 오, 제일 크다, 제일 커, 제일 커. 와.
우리 유튜브를 빨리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제발 도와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에이구.
아, 어떡해. 세게 던져야 돼. 세게, 세게.
하나, 둘,
에이구.
셋.
가자!
잠깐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어따 뜨겁다. 어이구야.
너무 좋다.
여기 다 보여야지. 근데 우리 지금 가는 데는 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나 여기 앞에서 사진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 엄마 카메라로?
하나, 둘, 셋. 이 연도에 보내주는 거야. 자기야. 엽서를 써서 여기다 빼면 얘 집에, 우리 집으로 그 엽서를. 괜찮은 다이어리 있으면 살라 그랬더니 아닌데? 저 차 빠진다.
저차 빠지면 저기 딱 세우면 돼. 어떻게 해요?
네 분 드시면 이 정도 드시면 되고요.
얼마 정도예요, 이렇게 하면은?
안 모자라요?
모자르진 않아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럼 일단
많이 먹지도 못하면서.
뭐야?
뭔 소리야, 자기야? 네, 감사합니다.
뻔했어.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감동이야. 진짜 맛있다.
아닌데.
여기 잘 골랐다, 아빠.
이거 많이 먹어.
여기 맛 괜찮다.
그게 아닌데?
아, 이거 단말하고 이해했네.
한 개잖아.
아니야, 두 개씩 나오잖아. 다리 하나에 이건.
어때? 야, 강릉 와서 제일 좋은 게 대게 먹는 거네.
맛있다.
그 바다 보는 거하고.
1년에 한 번씩 먹자.
바다 보는 거하고.
완전 최고다, 오늘. 나 맨날 이렇게 살고 싶다.
야, 아빠도 한번 찍어. 자, 요걸 갖다가 요걸 탁, 탁, 와, 요걸 갖다. 엄마, 딱 벌려봐, 그렇게. 요걸로 싹 땡겨봐. 야, 영민이 안 되겠다.
이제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확 모아지세요. 대리 국물이 맛있어? 해준대?
전현선이는 아니지.
들어가지 말고 먹어.
자기가 매니저를 이제 안 하고
그래서 이렇게 시킨 거예요.
빵을 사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야하. 안녕, 우리 이제 빵 먹고 잔다요. 안녕.
맞죠. 크로스 커피?
너무 맛있겠다. 어떤 걸로 할까? 엄마, 빵 뺄 거야, 그러면? 아니, 음식은 맛있을 것 같아, 이 빵은.
꽉 찼어, 안에가. 먹어봐.
먹어봐. 맛이 어떤가?
맛있겠다. 하나씩 들어 그럼.
장갑이 나온 데는 처음 보네. 엄마 먹어. 각자 먹자, 알아서.
그래?
응.
이건 뭐 참 아침에 이런 것도 먹고.
엄마, 엄청 뜨끈뜨끈하다. 좋지, 아빠.
자, 그러게. 별거 다 먹어봐.
이런 것도 먹여주고. 근데 이거 비닐 장갑이라 좀 뜨거운데? 뜨거운데? 맛있어?
이것도 먹을만한데.
식었어.
맛있다.
맛있어?
한 번 안 먹어, 얘는? 왜 안 먹어? 응?
나는 그만 먹을래. 승기 줘.
왜? 나 한 번만 더 먹고 줄게.
또 과식해서 또 탈나지 말고.
이런 데서는 탈 안 나. 집에서 맨날 서서 밥 먹으니까 탈이 나지.
종이까지 씹어 먹을 태세다.
너무 맛있다.
우와, 파도 봐, 우와. 우와, 파도 봐. 와, 엄청나다.